갑시다.
마음을 버려라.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감전 마법 텔 전멸 오로입니다.
질책할 대상은 신들이다.
오로라. 오로라 대 다리우스. 오로라가 top이었네. 트린이 미드고. 젠장. 오로라가 아마 top에 쓸 거예요. 그 갈리오 상대로 트린이 좋아가지고 오로라가 top일 듯?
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평화란 없다.
이거 누가 와도 상관없는데?
이 되어라.
퍼스트 블러드.
야, 오로라가 이걸 부시러 와?
약육강식의 세상을 위해
방금 상황에서는 이제 뭐 파이크랑 트린이 있었어도 상관없었다. 플 쓰고 죽었으면 더 좋았는데.
이 세상이 혼돈을 껴안으리라. 폭군은 모조리 처치하겠다.
죽어 죽어. <laughs>
처치했습니다.
이 분 만에 솔킬 두 번.
시체가 즐비하군.
레전드 사건 발생. 와우, 텔 안 썼네? bottom이 망해버렸구만.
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선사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도 죽었네.
여기가 네 무덤이다. 낡은 종이에 집착하다 죽어라. 이것이 반란이다.
아, 죽었다. 아, 아쉽다. 이거 라인 어떡하냐. 아, 진짜. 아, 근데 오로라가 플래시를 좀 늦게 썼어요. 일부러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람이 있는
네 영혼이 되어.
아, 이게 맞아? 아, 안 걸렸네?
진정한 영. 어디로 도망가려고? 내가 나아가는 너의 제물이 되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죽여주고요.
늑대들 저녁거리가 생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아래가 너무 망했다. 전체 킬수가 사 킬인데 사 킬이 다 다리였어요. 이거 어떡하냐?
덤벼! 대마시를 피로 물들여 주겠다.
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이거 이 스킬이 없어가지고. 근데 비에고 스턴 들어갔으면은 잡았을 것 같긴 한데. 까비.
세상을 피해는 피.
<laughs> 근데 레, 레령 괜찮아요? 형? 나이스 하긴 한데 곤란하네.
눈앞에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플래시. 오케이. 이거 잡을 순 없어요.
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궁이 없어가지고.
맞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렐은 왜 테러를 하지? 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십삼 분에 이거 뭐임? 이 그림 맞아요 이거? 아, 안돼, 내 연승 나 십이 연승 중이란 말이야. 개간년들아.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오킬 이 대 영어씨고 뭐 상대 오로라 상대로 플레이가 됐지만 이건 뭐 자연재해라서 자연재해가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평화라는 감옥에서 탈출해야.
그래도 플레이 좋았으니까 후회는 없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후회는 없는 패배다 라고 할 수 있다. 어, 딜량 통화내 딜량 일 등, 바드 피량 이 등. 까비. 가자 가자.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기발, 결의, 텔, 전멸, 나르입니다. 나르. 나르님이 선픽을 하셨는데 제가 후픽으로 했어요. 후픽 다리우스 해가지고 셀프 카운터를 해버린. 그래서 잘해야 되는데 조합이 그 발분을 가면 좀 좋은 조합이라서 영감 쪽 룬 들었습니다. 정복자의 영감. 한타 조합은 우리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평화는 약자들의 편이다.
저희가 이제 아우무 궁에다가 뭐 다이나 궁에다가 제이스 poking, 미포 궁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다리우스가 마무리 싹 해주면은 조합은 일단 나쁘지 않긴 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데마시아를 피로 물들여 주겠다.
아, 이거 언제 됐대? 아, 나. 저렇게 미리 와드를 해놓는 사람이 있긴 한데 그 중에 한 명이네.
끝없는 갈등이 따르
퍼스트 블러드.
에? 미드 제이스 사망.
하마도 탄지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水の呼吸にの片横水車。
적을 처치했습니다.
탄지로가 내 방송에, 제 방송에. <laughs> 아싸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돈을 껴안으리라.
<laughs> 개 뜬금없네 진짜.
나약하고 멍청하게 만들 뿐.
정글 오네. 미드도 밀리고 bottom도 밀리네.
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게임이 좋지 않아요.
여기서 끝내겠다. 낡은 권위에 집착하더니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편온다.
더블 킬.
나 mana랑 그거 없는데? 이거는 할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플래시 깔끔하게 썼죠.
자, 쓸모없다.
기칼이요? 기칼 좋아하죠. 다 봤어요. 무한성도 봤습니다. 무한성 그 개봉되자마자 봤어.
전쟁의 시대가 눈앞에 있다.
굉장히 재밌게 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드 이 개같년아! 뭐하냐고. 너무 당연한 걸 계속 주는 거 아니야? 이 온라인 밀고 끌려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나르도.
이 하찮은 폭군들은 나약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
한편 되고.
네 안에 야생을 걱정하라.
어?
야수가 되어
어, 다행이다.
학살 중입니다.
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선사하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나이스! top에서 그래도 이득 많이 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그 백스를 쫓을 수 있었던 근거가 저 바이게, 바이게 때문에. 바이게 없었으면 백스 안 쫓아갔을 텐데. 맞죠? 바이게 이속 증가가 초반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아니 근데 아무무가 오 킬이네.
내 손으로 빼앗아 주겠다.
음, 타워 근처에서 조심해야 돼요. 나르 궁쿨이 워낙 짧기 때문에. 판테온 어디였지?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판테온이 궁을 top에다 두 번 썼어.
포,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 저거 두 명 땄으면 와, 개아쉽네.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왕.
파괴했습니다.
살 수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게임 상황 괜찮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십일 렙만 찍으면 되겠다. 야, 이거 봐줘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는 약자들의 편이다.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카이사가 스펠이 뭐인지 몰라가지고 십일 렙 찍고 이제 궁 찍는. 어. 아, 이 스킬이 안 돼. 아, 젠장. 와, 메가나르 타이밍 진짜. 나르도 좋다, <laughs> 챔프. 진짜로. 반대 용 친다. 용은 줘야겠네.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냥 주지. 좀 욕심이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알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만한다며. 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라나? 알겠어.
전쟁이 다가온
파이크 나르 위에 있는데? 아유, 뺏겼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게임 좀 이상해졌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사고 나고 아타칸 먹혀가지고, 아타칸이 이제 불리한 팀한테 엄청, 엄청 도움이 되는 오브젝트거든요?
폭군을 처치하고 그 왕국을 불로 정화하는
경험치를 많이 줘가지고. 그렇게 유리하진 않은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세 법은 인간을 나약하고 멍청하게 만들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작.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마무리.
용 먹었고 상대 플래시 세 개 빠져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바론 하기 전에 한타를 좀 시원하게 이기면 되겠다.
네가 왕 따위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왕은 죽는 언제 죽느냐의 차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인원이 우리가 배치가 잘못돼가지고 내가 들어갈 순 없었어. 아무한테 호응을 해줄 수가 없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끊을만한데? 억제기라서? 이십 초면은 되지 않나? 원거리들로 두 명 살아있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어려운 게임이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지?
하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우.
잘 보고 갑니다.
아, 잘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는 왜 이렇게 감사합니다. 구천구백구십사 번째 팬클럽 가입. 이야. 자, 딜량은 일 등이고 다리우스 캐리. 아까 마지막 한타 때 더 들어가가지고 내가 제가 먼저 죽었으면은 조금 곤란해졌을 것 같긴 해. 잘 참았어.
내 경기장이다!